어 이게 최상급 표현이 주어로 쓰면 양보의 뜻이 있다. 양보 너희들 알고 있죠? 비용 뭐뭐 있지만 이럴 때좀아했던때뭐뭐 조차도 여기 보니까 자 최상급 앞에 더가 붙었고요. 이렇게 나왔어요. 음. 이게 주어인가요? 주어 네 음. 그럼 결국 최상급 주어잖아요. 그죠? 최상급 음. 표현이 주어로 쓰면 양보의 뜻이 있다라고 했던 거죠. 이게 원래대로 익숙한다면 가장 현명한 사람은 이따가 혹시 실수를 한다고. 이게 좀 그래. 실수를 할수 있다. 이렇게 익숙해야죠. 낭구를 익하는 거니까. 아무리, 아 현명한 사람일지라도 이게 좋지 않을까요? 자, 이런 익숙이 많은 거예요. 가장 현명한 사람일지라도, 아무리 현명한 사람일지라도 이따가 씩시 실수를 할수 있다. 밑에 거는 어떻게 될까 밑에 거. 자연의 법칙인데. 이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자연의 법칙에서 스트링이죠. 신내가 아래로 흐를 것이야. 이건 끝난 거잖아. 아래로 흐를 것이야. 그리고 다음에 여기 뭐가 나왔어? 주어가 나왔는데 어떤 주어야? 최상급. 주어 맞죠? 최상급 주어죠? 이거 어떻게 살 거냐, 지금요. 가장, 가장, 가장. 그렇지. 가장 힘센 사람도 힘센 사람조차도, 그치? 어, 그걸 멈출 수없힘센 사람이 그걸 멈출 수 없다니까 아니라, 아무리 힘센 사람일지라도. 맞지? 어. 네. 아니면 뭐, 가장 힘 센, 왜냐면 도플로스 최상급이 나왔으니까. 네. 가장, 이게 주어로 쓰였을 때야. 가장 힘센 사람일지라도. 이 어. 아무리 힘센 사람일지라도. 이 그것을 멈출 수는 없어요 네. 어? 이해 가요? 네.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럼 뭐를 쓰였어? 야무리. 야무리. 네. 그치? 그것을 멈출 수는 없어요자이거 해석 스킬이야. 조심해.